네, 안녕하세요. 한재환입니다. 우리 인스타그램 하시면 이렇게 블루체크, verified, 파란 딱지, 유명인이나 인플루언서들한테 붙는 이 마크를 이제는 돈만 내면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면요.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오른쪽 위에 줄 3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메타 베리파이드라고 이렇게 나옵니다. 이걸 눌러주시면 이제 인증 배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비용이 발생하죠. 비용 같은 경우는 가입하기를 눌러주시면 한 달에 22,000원씩 매달 청구가 되는 구조고요. 이렇게 비용을 납부하면 인증 배지 받을 수 있고, 일반인들도 이제 파란 딱지를 받을 수 있는데, 이게 뭐 사실 이 메타 베리파이드 검색해 보시면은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아요. 뭐 좋다는 분들도 있고 좀 별로라는 분들도 있고. 근데 해외에서는 이미 시행하고 있다고 하고요. 국내에 이렇게 도입이 됐는데, 글쎄요. 제가 인스타그램을 구경하다 보니까 실제로 결제를 해서 이 딱지를 받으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잘 모르겠지만 딱지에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매월 22,000원을 비용을 지불하면서 이용하시면은 딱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